샬롬, 하나님이 우리의 힘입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전서 12장 24에서 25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교회가 하나의 몸으로서 서로를 돌보며 분열을 극복해야 한다는 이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가 이제 직면하고 있는 이 정치적 갈등과 분열 속에서 더욱 깊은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님은 이 교회 공동체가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화합할 것을 원하십니다. 오늘 설교를 통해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하고 또 실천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2025년 4월 4일 우리나라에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헌법재판소를 통한 대통령 탄핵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을 넘어서 우리 사회에 그리고 이제 우리 공동체 전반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탄핵은 헌법과 법적 질서에 따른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결과를 존중해야 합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이 성숙한 민주주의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이정표입니다. 권력자가 이 법의 질서 안에서 평화롭게 교체될 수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 민주적 성취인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이 정치적 사건을 계기로 많은 그리스도인이 서로를 향해 등을 돌리고 분열의 언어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는 이유로 이 같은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의 형제, 자매를 미워하고 정죄하고 조롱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복음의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이제 고린도 교회를 한번 떠올리면 좋겠습니다. 이 고린도 공동체 역시 이 갈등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종교적 배경 차이도 심각했고 계층 차이, 법정 다툼, 그리고 성찬 내에서도 이 갈등이 있었습니다. 부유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배제했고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무시하는 일이 이 고린도 교회 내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비단 그 고린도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무언가 이 팽배하게 이렇게 좀 퍼져 있는 그러한 이제 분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자와 약자, 이 패자와 승자 사이에 이 갈등이 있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강자와 승자가 이 약자와 패자를 굴복시키려는, 단순히 어떤 사안에서 더 강하고 어떤 사안에서 승리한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것을 하나의 어떤 그 계기로 삼아서 끊임없이 짓누르는 것이죠. 그것이 마치 당연하다는 것처럼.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그러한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세상과 반대되는 모습, 강자가 섬기고 약자가 존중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질서를 우리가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이 사회에는 다양한 종류의 약자가 있어요. 경제적인 약자가 있고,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는 아니더라도 무언가 이 문화적으로, 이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정치적 패배로 인해서 이 상처받은 사람들, 이 사람들도 약자의 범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2장 24절에서 읽을 수 있듯이 바울은 하나님이 부족한 지체에게 더 큰 존귀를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강자가 약자를 품고 돌보아야 한다는 그러한 메시지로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날 이 정치적 승자가 이 정치적 패자를 막 조롱하고 이제 막 배척하는 그러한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강자는 겸손히 약자를 섬겨야 해요. 그리고 이제 약자가 이런 어떤 그 법적 결정을 받아들이도록, 그리고 음모론이나 또한 선동에 빠지지 않도록 할 뿐만 아니라 나머지 정치적 결정에서 이 사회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그들을 배려해야 마땅합니다.
또한 이 정치적 갈등이 이 교회 내 분열로까지 이어진다는 것은 복음보다 정치가 우선되고 있다는 그러한 증거죠. 그러나 정치적 활동은 개인의 어떤 그 책임으로 이루어져야 하고 복음의 이름으로 혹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신의 그러한 활동을 이렇게 신성화한다거나 혹은 절대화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복음은 정치보다 큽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특정 시대의 정치적 판단을 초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이 정치적 참여를 통해 이 사회의 정의와 평화를 추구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 과정에서 특정 정당이나 아니면 정책을 이 복음과 동일시한다거나 혹은 절대화 내지는 신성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언제나 하나님 나라와 복음이라는 가장 위대하고 가장 숭고한 기준에 따라 반성적으로 우리가 이제 참여를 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는 명백한 역사 속 판단을 가지고 있죠. 예를 들어서 침략 전쟁이라든지 테러라든지 독재라든지 차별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것이 만약에 반복된다고 하면 우리는 또다시 그것을 숙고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그냥 적극적으로 저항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마땅한 것이죠. 그것이 민주사회에도 마땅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 나라와 복음에도 올바른 이런 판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민주주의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복음 모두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당연히 우리는 다양성을 허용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것처럼요, 정치에도 자유가 있습니다. 자유라는 것은 나의 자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자유도 존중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모두가 서로 양보해야 돼요. 저 사람만 양보해야 된다, 그런 거 없습니다. 나도 양보해야 되고 상대방도 양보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서로 양보를 할 때에 우리 사회가 발전하고 우리의 자유가 진정한 의미로 존중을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정치적 차원에서도 진보와 보수라는 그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단 말이죠. 그것들이 존중받아야 됩니다. 또한 그러한 입장은 그리스도 안에서 벽이 되어서는 안 돼요.
복음은 오히려 그러한 장벽을 허무는 그런 힘을 갖고 있습니다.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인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입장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상호적으로 때로는 경쟁하고 때로는 협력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는 그러한 깨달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장벽들이 허물어지는 거예요. 이번 탄핵 결정은 우리나라 민주주의 사회 발전을 위해 적합한 결정이었음을 헌법재판소를 통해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저는 헌법재판소가 현명한 판결을 내리기를 기도했으며 그리고 또한 이번 결정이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라고 믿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정치적 승리가 하나님의 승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정치적 승자 편에만 함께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패자, 억눌린 자, 슬퍼하는 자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정치적 승자라면 더욱 겸손하게 정치적 패자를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승자가 패자를 조롱하고 배제하고 잔인하게 구는 순간 하나님은 그 사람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역사상 영원한 정치적 승자는 없었습니다. 교만한 권력은 언제나 무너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서로를 향한 손을 내미는 것, 그리고 또한 서로를 섬기는 것입니다. 분열은 이 소위 말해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전략이에요. 분열은. 슬퍼하고 분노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 왜곡된 음모론과 선동으로 사로잡는 것이 이 사탄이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런 것들이 사탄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 승자가 교만에 빠져가지고 강자를 자처하면서 이 타인을, 패자를 이 잔인하게 정죄하는 것도, 그것도 여러분 사탄적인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복음의 본질에 더 충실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를 형제 자매로 부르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로 나아가야 됩니다. 강자는 여러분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말이 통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등을 돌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수많은 훌륭한 이 순교적 교사들이 말을 통하지 않는, 이 말이 통하지 않는 바로 우리를 위해 수고한 모범 덕분에 우리가 복음을 깨닫고 지적으로 깨우쳤으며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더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어린 시절, 우리의 연약했던 시절을 자꾸 사람들이 이제 잊어버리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모두가 다 어리석었던 시절이 있고요. 모두가 다 패자였고 약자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본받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린 또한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치적 패자들의 분노와 슬픔이 심화되어서 극단주의와 선동으로 변질되어 버리고 우리가 얻은 이 사회의 평화가 더 심각하게 파괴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 영역에서는 여러분 승자와 패자가 있죠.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승자도 패자도 없고 오로지 은혜 입은 형제 자매만 있습니다. 우리의 작금의 현실은 갈라지고 흔들릴지라도 하나님 나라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갈등을 키울 것이 아니라 서로 돌봐야 합니다. 상처에 소금을 뿌릴 때가 아니라 치료하고 싸매줄 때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5절의 말씀처럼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여러 지체가 서로 돌보는 그런 공동체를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적어도 교회 내에서는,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의 소속은 정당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 세대가 분열하고 흔들릴수록 우리부터 하나 됨으로써 우리가 지향하는 본질이 무엇인지 이 세상에 보여주는 그런 모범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는 정말 심각한 갈등과 분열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그런 분열을 더 심화시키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2장 말씀은 우리가 서로를 더욱 존귀히 여기고 그리고 또한 돌보고 분쟁이 없는 공동체로 살아가기를 권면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읽었습니다. 정치적 갈등이라는 것이 사실 굉장히 심각하죠.
거의 이 정치라는 것은 이 돈만큼이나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걸 넘어서는 게 신앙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내가 승자다, 나는 패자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은혜 입은 자로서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길 바랍니다. 분열과 비난이 아니라 사랑과 용서로 우리가 서로에게 다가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념이 아니라 복음이 우리를 인도해야 합니다. 이념은요, 도구예요. 우리의 목적지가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이 사회가, 이 교회가 지금 어떻게 될지, 예? 주목하고 있단 말이에요. 교회가 완전히 썩어서 타락해서 사라지길 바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시대에 이 교회가 빛과 소금이 돼야 됩니다. 세상이 분열 속에 흔들릴수록 교회는요, 이 하나 되는 모습을 통해 이 모범을 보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서로 돌보고 배려하고 복음 앞에서 이 겸손히 서로에게 손 내밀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분열하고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도 우리를 진리와 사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서 서로를 더욱 존귀히 여기고 섬기며 분쟁 없는 공동체로 살아가기를 원하옵나이다. 정치적 갈등과 상처로 마음이 무너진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옵고 교만에 빠지기 쉬운 이들에게는 겸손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보다 정치가 앞서지 않게 하시고 복음을 핑계로 타인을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 삶 가운데 가장 높은 기준으로 삼게 하옵소서. 강자에게는 책임을, 약자에게는 위로를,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세상 속에서 하나됨의 모범이 되게 하시옵고 깨어진 마음과 공동체를 싸매는 치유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진실과 정의를 따라가는 이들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